안녕하세요. 오늘뭐헨의 헨입니다. 오늘은 산뜻한 봄 컬러로 찾아온 페리페라의 신제품 잉크 더 에어리 벨벳 틴트를 가지고 왔어요. 기존에 10호까지 출시되었던 제품이 11호에서 15호까지 5색상이 더 추가되어서 나와서 그 5가지 색상을 리뷰해 보려고 이렇게 찾아왔는데요. 제품은 이렇게 5가지가 출시되었는데 케이스 하나 보여드리면 기존 페리페라 틴트의 그 약병 모양 그대로고요. 그리고 이렇게 투명하게 나와 있어서 뚜껑이나 그 속 내용물까지 보여서 어떤 색상인지 구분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. 다음으로 제형부터 볼게요. 바를 때부터 부드러움이 느껴지는데요. 그리고 딱 피부에 밀착감 있게 붙네요. 기존 페리페라 틴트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잉크 더 벨벳 제품보다는 가볍고 얇게 올라가고 세럼 틴트 정도는 아니지만 촉촉하게 윤기가 도네요. 잉크 더 벨벳이랑 세럼 틴트의 딱 중간의 느낌이에요. 그럼 팔에다가 발색해볼게요. 뭔가 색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웜톤색, 쿨톤색까지 골고루 있고 화사하니 봄에 어울리는 색상들로 출시되었네요. 페리페라답게 투명하면서도 발색력이 좋아 보이네요. 지워서 착색력도 비교해볼게요. 착색이 본연의 색으로 남네요. 투명하게 올라가는데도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도 착색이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러면 색상 하나하나 발라보고 리뷰해볼게요. 11호 입덕부정기라는 색상이에요. 차분한 느낌의 빨강이라 고추장 레드 느낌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빨강인데 오렌지기가 살짝 섞여 저 같은 웜 톤이신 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색상이에요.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. 12호 덕후몰입이라는 색상입니다. 차분한 오렌지 계열의 색상이에요. 레드가 살짝 들어가 있어 부담스럽지 않은 색상이에요. 이 색도 가을 웜 톤인 제 색이네요. 13호 찐오브찐이라는 색상이에요. 진하면서도 차분한 핑크레드 색상이에요. 플럼기가 돌아서 쿨 톤에게 훨씬 더 어울리는 레드 색상이네요. 쿨 톤 분들 바르시면 얼굴 화사해 보이고 좋을 것 같아요. 잠시 11호랑 13호를 비교해보면 11호는 레드에 오렌지가 섞였다면 13호는 레드에 핑크가 섞였어요. 레드 계열의 색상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웜 톤은 11호, 쿨 톤은 13호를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4호는 핑크 잠바라는 색상이에요. MLBB 느낌의 핑크 컬러인데 플럼기가 살짝 있어서 warm tone, cool tone이신 분들 어느 정도 사용 가능한 컬러 같아요. MLBB인데도 화사한 색상을 간직하고 있어서 봄에 참 잘 어울리는 색상 같아요.
15호는 핑크인데 오렌지색이 살짝 더 가미되어서 코랄 핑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봄에 바르기에 이 색상이 무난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. 봄 웜톤이신 분들 바르시면 사랑스러운 느낌 가득할 것 같아요. 14호랑 15호도 살짝 비교해볼게요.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차분한 핑크 색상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쿨톤이신 분들은 14호, 웜톤이신 분들은 15호 구매하시면 딱 어울리는 색상일 것 같아요. 자신에게 맞는 색상으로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영상은 함께 2020 SS로 출시된 립스틱 제품을 소개해볼 예정이에요. 잉크타투 스틱이라고 같이 나왔는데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요. 다음 영상 보시려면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더 편하신 거 아시죠? 그러면 다음에 봐요.